내가 세상에 어떤 욕심이나 세상의 욕망이 가득 차 있으면 절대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어요. 그게 아주 미세해요. 굉장히 미묘합니다. 이 영적인 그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그 감각이. 그래서 예수 믿는 자들은 저는 그렇습니다. 철야예배 가는 거, 철야 예배 가서 기도하는 거 제일 싫어합니다. 왜? 밤에 잠 안 자고 가는 게 싫어요, 저는. 잠을 자야지. 또 새벽 기도 가는 것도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새벽에 잠을 자야지. 그래야 하루 일을 하지요. 또 금식 기도하는 것도 너무 싫어합니다. 왜? 옛날에 젊었을 때는 3일 금식해도 바로 밥을 먹었어요. 그만큼 몸이 건강했는데 나이가 드니까 한 끼 굶기 힘들어요. 내 마음속에 항상 기도하고 싶은 소원이 있어요. 그렇죠? 안 그렇습니까? 내 마음속에 기도하고 싶은 소원은 있는데 못하지만 내 마음속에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고 싶은 갈망이 일어나시는 분은 구원받으신 분이에요. 누가복음 18장 1절부터 8절에 불의한 재판관이 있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불의한 재판관이 있어요. 근데 이 재판관한테 억울한 과부가 밤낮 가서 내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귀찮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불의한 재판관이라도 너무 귀찮으니까 그게 뭡니까? 간청하는 기도죠. 체면이고 나발이고 없어요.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기도할 때는 무슨 체면을 차려? 체면 차릴 일이 없어요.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초신자, 5년 이하 된 초신자들은 반드시 기도하듯이 구걸하듯이 간청하듯이 하라 이겁니다. 그래서 이 불의한 재판관이 불쌍한 과부의 부탁을 들어줬다는 거예요. 하도 귀찮으니까. 그렇죠? 그 외에 누가복음 11장에 보시면은 그 친구가 있는데 친구가 밤에 친구들하고 잠을 자는데 갑자기 친구라는 작자가 와가지고 야, 내한테 누가 친구가 찾아왔는데 떡 세 덩이 내놔라고 막 문을 발로 차네. 그게 어떻게? 아, 저 사람이 나의 친구 때문에 주는 게 아니라 귀찮으니까 주는 거야. 그치요? 이거는 완전히 그냥 쳐들어가는 거야, 쳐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제일 먼저 가져야 될 마음의 자세는 뭐냐면 이거 구걸하듯이 간청하듯이, 또 하나는 뭐예요? 이거 떼를 쓰는 거죠, 아버지한테. 그렇죠? 저도 초신자 때 굉장히 하나님께 많은 기도 응답을 받았어요. 어떤 기도를 했냐면 누가복음 11장에 보시면은 그 친구가 있는데 친구가 밤에 친구들하고 잠을 자는데 갑자기 친구라는 작자가 와가지고 야, 내한테 누가 친구가 찾아왔는데 떡 세 덩이 내놔라고 막 문을 발로 차네. 그게 어떻게? 아, 저 사람이 나의 친구 때문에 주는 게 아니라 귀찮으니까 주는 거야. 그치요? 이거는 완전히 그냥 쳐들어가는 거야, 쳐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제일 먼저 가져야 될 마음의 자세는 뭐냐면 이거 구걸하듯이 간청하듯이 떼를 쓰는 거죠, 아버지한테. 그렇죠? 저도 초신자 때 굉장히 하나님께 많은 기도 응답을 받았어요.
초신자 때는 기도 응답이 무지 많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아버지 앞에 담대하게 구걸하듯이 간청하듯이 강청하듯이 쳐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기도의 근본적인 조건입니다. 그렇죠? 그러나 신앙생활 하신 지 5년 이상 되는 사람들 그렇게 기도하면 사실은 좀 곤란하지요. 관계에서 오는 그 기도가 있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그 기도가 정당한 것인가, 이걸 우리가 따지지. 야고보서 4장 2절부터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함이요. 왜 안 구하냐? 구해라. 그래야 얻지, 이 얘기죠. 그러나 3절에 보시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뭐라고요? 정욕으로 쓰고 잘못 구함이라. 나 자신을 위해서만 기도하면 기도에 줄이 안 잡혀요. 나보다 더 고통스러운 사람을 위해서 기도 한번 해보세요. 딱 잡혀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거든요. 대강령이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네 몸과 사랑하라는 거. 그럼 내 안에 엄청난 평안이 와요.